달입니다.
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
우주항공청을 설치하는 특별법이 국회 본회의를 최종 통과했습니다. 정부가 우주항공산업의 성장을 위해서 본격적으로 나서게 된 건데, 우주개발에 대한 기대가 부풀어 오르고 있지만 염려되는 사항도 있다는데 어떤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경상남도청 조여문 우주항공산업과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과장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우주항공청 이거 뭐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겁니까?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우주항공청은 과기부 소속 중앙행정기관으로 우리나라 우주항공정책을 수립하고 연구개발과 기술 확보를 주도해서 우주항공산업 육성과 우주안보, 국제협력을 포함하여 대한민국을 우주경제 강국으로 만드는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네네.
예, 이제 특별법은 통과를 했고 우주항공청 개청은 언제쯤으로 예상하십니까?
그렇죠. 우주항공청 특별법이 지난 1월 9일 국회를 통과했고 지금 행정 내부적인 절차를 거쳐서 5월 말 개청을 하게 됩니다.
예, 사천시에 이제 우주항공청이 들어서게 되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경남은 사천을 중심으로 우리나라 항공우주 생산액 73%, 우주 산업 생산액 34%로 우리나라 최대의 우주 항공산업의 집산지입니다. 또 국내 최대 항공기업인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카이도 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포함해서 항공우주기업이 95개사가 위치하고 있어 다른 산업과의 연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그러면 이제 개청까지는 아직 남은 과제들이 있을 텐데 우주항공청 개청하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합니까?
예, 사실은 개청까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개청 즉시 근무 가능한 임시청사를 준비하고 거기에 근무하는 근무자가 불편함이 없도록 우리 또 사천시에서는 주택, 교통을 마련하는 등 다양한 지원 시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요, 그죠?
네.
예, 예.
뭐 사천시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반길 만한 일인 것 같은데 그 우주항공청 개청 준비 과정에 이제 앞으로 그냥 뭐 탄탄대로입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걸림돌이 좀 없을까요?
사실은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근무자인데 저희들은 이제 1월 중에 임시청사를 확정하고 그다음 입주 준비하고 근무자들이 숙박시설 등을 준비해서 개청에는 차질이 없을 것으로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도 시간이 너무 촉박한 게 아닌가 싶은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 우주항공청이 잘 운영이 되려면 인력이 많이 필요하다 아닙니까? 이 우주항공청을 이끌어갈 인력들은 어떻게 채용하게 됩니까?
예. 전체 인력은 한 300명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네.
예.
거기 행정 인력은 기존 업무하는 사람들도 오고 그다음에 중앙 타부처에서 전입 등을 통해서 충원하고 그다음에 연구 인력적인 어떤 전문 인력은 민간 전문가도 채용하고 국내외 인재 초빙과 추천을 통해서 우수 인력을 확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예.
그래요. 그러면은 오기도 하지만 뭐 새롭게 채용도 좀 하게 되는 거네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개청 준비 예산이라든가 기관 운영 예산 그게 어떻게 확보가 됐습니까? 어느 정도인지요?
예, 이거는 네, 사실 사전에 준비해서 주무부처인 가계부에서 기재부하고 협의해서 임시청사에 들어가는 예산하고 그다음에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어떤 예산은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네.
예.
네네.
그러면 청사 위치는 어떻게 정해집니까?
그러니까 이제 개청 즉시 업무를 볼 수 있는 임시청사는 저희들이 사전에 사천에서 후보지 2개소를 준비해서 가계부에 제공했고, 실제 우주항공청 본청사는 우주항공청 개청한 다음에 그 우주항공청에서 심의를 거쳐 사천 지역에 확장이 되겠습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사천 지역은 맞는데
네.
예.
거기가 어디가 되느냐는 아직 후보지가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그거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네.
네.
예.
그래요?
네.
그 사천시가 우주항공청과 관련된 기업들의 입주로 인구가 뭐 좀 늘어날 거다 이런 예상이 있던데 뭐 어느 정도 규모가 될까요?
지금 사천시 현재 인구는 한 11만 2천 명인데 저희들이 이제 용역을 통해서 2030년까지 보면은 사회적인 증가와 우주항공청 관련 증가 등을 합쳐서 한 25만 명 정도 되지
예.
오.
않겠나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구의 2배가 넘는다. <laughs> 이렇게 예상을 하고 계신 거네.
네, 크게 뭐 저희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려면은 이제 우주항공청이 일단 잘 정착을 해야 될 텐데, 요 이제 전문 인력들이 안정적으로 사천시에 정착하기 위해서는 뭐 정주 여건 지원도 필요할 텐데, 이거하고 관련해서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사실 이것이 가장 큰 중요한 문제인데,
네.
예.
이제 가계부에서는 이제 기재부처, 기재부 협의해서 이게 우주항공청 내려오는 직원들에 대해서 정부 차원의 이주 정착비, 뭐 교통비 등을 뭐 인상을 지원상을 제공하고, 또 우리 경남도 사천에서는 우수 전문 인력과 가족들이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서는 정착 비용, 그다음에 학생들 전학 입학 장려금, 주거 지원, 교통 인프라를 위한 철도랄까 공항 등의 기능 확대도 저희들 이미 준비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러게요. 지금 뭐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일단 청사만 만들어 놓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거기서 이제 얼마만큼 오랫동안 가정을 꾸리고 거기서 연구를 하고 계속해서 이제 꾸려 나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제 시작입니다.
음.
예, 맞습니다.
그 우주항공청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네, 예. 이게 예를 들면 미국 항공우주국 우리 보통 나사라고 얘기하는데 그
네.
예, 예.
모델로 해서 우주항공청은 우리나라 우주항공 관련 정책을 통합 1을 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
그동안에 우리나라는 이제 컨트롤 타워가 없어가지고 정책의 일관성과 전문성 부족 문제로 있었는데 이걸 해결하고 정부 주도의 이제 우주항공 산업을 체계적으로 정책과 지원으로 우리나라 우주항공 기업의 어떤 성장에도 크게 기여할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
네.
예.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경남은 이제 사천에 우주항공청이 이제 들어서면은 기존에 있는 기업과 대학, 연구기관들이 함께 모여서 효과를 극대해서 우리나라가 세계 7대 우주항공 강국으로 성장하는데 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네.
여기에는 어떻게 보면 지리적, 산업적으로 밀접한 관계에 있는 부산시와의 협력도 매우 중요하고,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부산 시민 여러분들의 성원과 협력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하긴 뭐 우주항공과 관련된 그 전공을 하고 있는 인력도 분명히 부산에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가서 좀 정주하게 된다면 부산과 경남이 또 상생하는 그런 모습들도 기대가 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경상남도청 조여문 우주항공산업과장이었습니다.
지금.